975회 로또 결과 역시 어려운 조합입니다. 자동도 게임 적중했네요. 수동은 7번, 8번, 24번 적중했습니다.
수동번호, 자동번호, 조합 잘해보세요.
976회차는 아무래도 이월수 또는 이웃수가 나오지 않을까 예측을 좀 합니다. 975회차도 역시 좀 어려웠던 부분은 일단 1번대가 상당히 많이 나왔죠. 그것도 특히나 또 연번 7, 8, 9, 2 이 번호대가 나왔다는 거는 아마 조합하기가 상당히 어려웠다라고 예측이 가능하죠. 7번하고 8번은 예상이 좀 가능했습니다. 이게 왜냐면 장기 좀 미출수였죠. 뭐 장단기 정도로 좀 잘 안 나온 숫자였는데 이렇게 연속적으로 세 자리가 연번으로 나왔다는 게 상당히 어려웠다. 그리고 이월수는 안 나왔지만 이웃수 17번은 나왔죠. 그래서 17번이 나왔는데 글쎄 976회차는 그 이월수가 나오지 않을까. 왜 그러냐면 974회하고 975회 2주 연속 안 나왔거든요. 이월수가. 그리고 원체 한쪽 번호대가 쏠려갖고 30번대하고 40번대가 멸을 해갖고 일단 1번대가 많이 쏠렸죠. 여기 한 수 중에 또 이월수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냥 나름 예상을 합니다. 나머지 수는 저는 안 나오리라고 예상을 하고요. 그래서 아마도 이월수가 나온다면 이 세 자리 중에 한 자리가 되지 않을까.
특히나 이제 종종 자주 나온다고 생각이 들면 9번도 그렇죠. 9번도 이때 953회차부터도 연속 3주 연속 이렇게 나온 경우도 있고요. 매 회차 사실 좀 어렵긴 한데 일단 이월수도 한번 염두에 두고 이웃수 정도는 지금 30번대하고 40번대가 멸을 했기 때문에 글쎄 이웃수 정도는 글쎄요, 17번이 나왔기 때문에 16번이나 18번이겠지만 974회차에 또 16번이 나왔죠. 하기야 전회차 전회차에 종종 나온 숫자들이 좀 있지만, 저는 글쎄 10번대보다는 20번대에서 이웃수를 좀 찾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. 저는 한 25번이나 23번 또는 21번, 이렇게 저는 예상을 합니다. 그래서 976회차는 일단 이월수를 한번 찾아보자 라고 예상을 하고요. 그리고 어쨌든 장단기 미출수들이 지금 계속 남아 있으니까 여기서도 잘 보시고 또 한두 게임 접목해서 조합해서 마킹을 좀 해야겠죠. 그리고 975회차는 실질적으로 9주에서 15주 동안 있는 숫자들이 많이 나오질 않았는데, 그 이윤즉슨 어쨌든 30번대하고 40번대가 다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마 975회차도 상당히 조합하기가 어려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일자리는 많이 나왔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 일자리가 상당히 많이 나왔죠, 숫자들이. 그래서 안 나온 숫자들을 결부해서 한두 게임 마킹하고 조합을 하고 하시면 될 것 같고, 어쨌든 30번대하고 40번대 위주로 조합을 좀 해야겠죠. 어쨌든 나오지 않은 멸을 했기 때문에 30번대하고 40번대 요거를 잘 면밀히 좀 보고선 아마 조합을 하면 또 좋은 결과 있지 않나 싶습니다. 30번대도 역시나 안 나온 숫자들을 또 봐야겠죠. 보통 보면 5주 전후에서 이렇게 5주 전후에서 나오는 숫자들이 좀 간간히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5주, 6주 이렇게 표기됐지만 이렇게 저는 숫자를 조금 좀 해봤고요. 그래서 어쨌든 이번 976회차 요거 조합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이월수에 대해서 좀 관찰을 좀 해보자 이랬으면 되겠습니다.